오늘 북한의 인민군 창건일에 맞춰 북한이 6차 핵실험을 강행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핵실험을 감지하고 그 실체를 확인할 대덕연구개발특구도 긴장감 속에 북한의 움직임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이승섭 기자입니다.
북한의 핵실험을 가장 먼저 감지하는 건 한국지질자원연구원 지진연구센터입니다. 북한 지역에서 지진이 발생하면 규모와 진원지를 분석해 인공지진 여부를 확인합니다. 특히 폭발로 발생하는 저주파, 즉 공중음파가 감지되면 북한 핵실험의 결정적 증거가 됩니다. 지질자원연구원은 24시간 비상근무체제에 돌입한 가운데 북한의 움직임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음파의 어떤 그 진원지를 분석을 해서 사람에 의해서 만들어진 그러한 발파가 있었는지 그러한 부분들을 객관적인 근거 형태로 제시를 하게 됩니다.
북한 핵실험이 관측되면 한국원자력안전기술원은 방사성 물질인 제논 포집에 나섭니다. 제논은 원자폭탄 원료인 우라늄과 플루토늄이 핵분열할 때 만들어지기 때문에 북한 핵실험의 실체를 가려줄 근거가 됩니다. 지금까지 북한의 역대 핵실험에서 국내 연구진이 제논을 검출한 것은 지난해 1월 4차 핵실험이 유일했습니다.
방사성 핵종 검증을 통해서 북한의 핵실험에 대한 대비를 하고 있고 비상시 우리 전국토에 대한 환경 방사능 감시를 강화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국항공우주연구원도 인공위성 촬영으로 핵실험에 이어 나타날 북한 지역의 지형 변화를 확인할 수 있어 핵실험의 중요한 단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이승섭입니다.